페이지 몇 페이지냐면요, 백십육 페이지에 어제 합성 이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요, 삼각함수의 최대 최소를 구하는 문제에서 합성을 많이 사용한다고 했었어. 어제 한 문제 안 푼 거 풀 거예요. 자, 요런 식으로 주어진다고요. 요런 식으로. 자, 요렇게. 이렇게 주어졌을 때 함수의 최대 최소 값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예요. 그러면은 딱 쳐다봐. 우선 뭐 이 차가 있어가지고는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이라던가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으로 바꿔서 푸는 문제는 아닌 것 같네요. 맞죠? 그리고 혼자 있어가지고 얘가 일부터 마이너스 일이 다 통해서 범위 구하는 문제도 아닌 것 같아, 지금은. 그래서 괜찮아요. 그러면 이건 나머지는 합성밖에 없다고. 그럼 그 합성을 해야 되는데 조건이 뭐냐면은 정의역이 같은지 보라고 했어. 이렇게. 정의역이 같네요. 우리는 합성을 하면 돼. 누구만? 요거 두 개만 합성을 할게요. 두 개만. 그러면 자, y는 루트 제곱 더하기 제곱이니까 삼 더하기 일에 사인 가로 x 더하기 몰라 세타야. 모르니까 몰라. 그 다음에 더하기 일로 합성은 될 거라고. 그럼 저 세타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반대로 덧셈 정리를 한 번 더 푼다 그랬어요. 기억나시죠? 그러면은 얘를 한번 풀어주면 얘를 한번 이거 쓰고 갈게요. 내가 이렇게 묶어냈자 이 말이야. 그러면 다시 덧셈 정리로 펼쳐주면 이것만 이 사인 x 코사인 세타 더하기 이 코사인 x 사인 세타가 되는데 이놈이 이놈과 같았을 거 아니야. 여기까지 됐어요. 그러면은요, 이때 코사인 세타, 그러니까 이 코사인 세타가 얼마가 나온 거야? 루트 삼이 나왔다는 뜻. 여기는요, 이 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일이 나왔다는 뜻. 괜찮나요? 네. 그러면 이거는 코사인 값은 양수, 사인 값은 음수니까 몇 사분면에 있었어? 얼사탕고. 사사분면에 있는 동경이죠, 세타가. 말 이해됐어요? 그러면 우리가 그림으로 그려주면 여기에 우리는 이렇게 해서 여기를 세타라고 읽을 거야. 괜찮아요? 그럼 그때의 길이가 어떻게 만들어져요? 이 루트 이분의 루트 삼 이렇게 읽을 거 아니에요. 코사인 값. 여기는 마이너스 일이라고 읽을 거 아니에요. 괜찮아요? 그 다음 여기 각도는 몇 도예요? 삼십 도니까 육분의 파이라고 하겠죠. 그래서 여기를 플러스 육분의 오 파이라 적어도 되지만 내가 반대로 돌렸다고 해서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라고 적어도 상관없죠, 세타를. 그래서 세타 자리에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 갖다 넣을 거예요. 여기까지 오셨어요? 그럼 이제 식 정리해보자. 우리 합성한 거는 y는 이 사인 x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 더하기 일이라는 값이야. 음, 이해됐어요? 안 됐어요? 그럼 조금 더 정확히 그려볼게요. 이거 범위가 있어서 한번 좀 정확히 해보려고 그래요. 우리는 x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를 t로 치환해요. 음, 그럼 t의 범위는 어떻게 나와요? t의 범위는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부터 이 파이에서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만큼의 범위로 나오겠죠? 그럼 사인 y는 이 사인 t 더하기 일이라는 그래프에서 이렇게 잘라냈을 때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로 바뀐 거예요.
괜찮나요? 그럼 그래프 그리겠죠? 축은 t축 하나, y축 하나 이렇게요. 그리고 나서 사인 그래프인데 두 배하고 더하기 일이니까 영 콤마 일에서 시작을 해서 어디까지 올라가요? 파이일 때 이분의 파이인가? 이분의 파이일 때 삼까지 올라가죠. 맞나요? 사인이니까 이렇게 올라가고, 자, 그다음 파이일 때 다시 여기만큼 내려올 거 아니에요. 맞나요? 그리고 나서 얘는 어디까지 내려가? 마이너스 일까지 내려가야 되는데 어, 좀 높게 그렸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돌아오는 그래프가 될 거 아니야. 맞죠? 그럼 여기가 지금 이 파이인 상태. 근데 여기는 여기도 좀 더 그려줘야 돼. 어떻게 그릴까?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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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좀 살려서 그려보자. 이렇게. 그럼 이 상태에서 어디서부터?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부터 어디까지? 이 파이에서 육분의 파이만큼 적은 데까지 자른 여기 내에서 최대 최소를 물어보겠다. 그럼 최대값 얼마? 삼. 최소값 얼마? 마이너스 일이라고 대답하는 문제입니다. 그럼 이게 조금 더 어려워진다면 이 범위가 이상하게 조절이 되겠죠? 영부터 뭐 사분의 파이라던가 영부터 육분의 파이라던가 요렇게요. 그래서 이제 여기를 구하는 게 좀 중요해지는 거라고요. 앞에서는 안 구해도 솔직히 답 나왔잖아요. 이해됐어요? 그래서 세타를 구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서 나옵니다. 네. 혹시 여기까지 얘기하면 헷갈리려나? 만약에 이렇게 했는, 이렇게 썼는데 특수각 아니면 어떻게 해요? 만약에 이게 어 여기가 이, 여기가 뭐 삼이고 여기가 뭐 다른 거였다, 오였다, 루트 오였다고 해봐. 그럼 어떻게 하면 돼? 그럴 때는 삼각형을 그려놓으면 돼요, 그냥. 그러니까 내가 결과를 구했는데 이 코사인 세타가 오고요. 이 사인 세타가 지금 얼마 나와야 되지? 제곱 더하기 제곱이 그거 나와야 되니까 어 뭘로 해야 될까? 이분의 오니까 이분의 오여서 안 되는구나. 아, 뭘로 해야 되지? 루트 이로, 루트 이도 값이 있는데 없는 걸로 하고 싶어서 그래. 내가 값이 없는 거. 그럼 여기로 바꾸자. 칠로 바꿀게요. 이렇게 칠 코사인 세타가 오가 나오고 이렇게 해서 비교한 결과물이 무슨 말이 되셨어요? 여기는 칠 코사인 얼마 나와야 돼? 사십구에서 이십오 빼니까 이 루트 육. 이렇게 나왔다고 쳐봐. 그러면은 직각삼각형 그냥 그려놓으시라고요. 아, 이렇게 양수니까 세타에서 칠, 오, 이 루트 육 이렇게 그려놓고 무언가 쓸, 쓸모 있을 때 써주라고요. 말 이해됐어요? 특수각이 아니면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가장 어려울 거예요. 각도 없는 거. 이해되세요? 네, 좋아요. 그럼 여기까지 해가지고는 합성이 좀 마무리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삼각함수 극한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페이지 백십구 페이지입니다. 삼각함수의 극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선요, 극한 보냈던 거 그대로 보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limit x가 뭐 파이로 갈 때 코사인 x값 구하라 그랬을 때 뭐예요? 코사인 파이와 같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라고 대답을 하시면 돼요. 근데 우리가 하나 기억해야 될 건 뒷장이에요. 넘겨주세요.
백이십 페이지예요. 자, 요 모양이 나오면 무조건 일이야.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sin x 값은 일이고요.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탄젠트 x 값은 일이야. 그리고 맞춰야 될 게 있어요. 여기에서 그 sin 뒤에 정의역이 x면 밑에도 x여야 돼. 만약에 sin 뒤에 정의역이 이엑스면 밑에도 얼마야 되게? 이엑스여야 돼. 삼분의 일엑스면 밑에도 얼마야 돼요? 삼분의 일엑스. 우리가 그 미분계수의 h 맞췄던 것처럼 이것도 맞춰줘야 됩니다. 그 틀을 맞췄을 때 무조건 다 일이라고 대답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지금. 그거 가지고 극한 문제 싹 한번 봐볼게요. 자, 칠판 봐주세요. 자, 우선 요겁니다. 자, limit x가 육분의 파이로 간대요. 그러면은 육분의 파이, 육분의 파이 집어넣어보면 되겠죠? 그럼 삼십 도짜리잖아. 그럼 얼마야? 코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아니, 맞아. 이분의 일 맞아. 이분의 일. 아니야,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삼. <laughs> 자, 위에는 얼마예요? 탄젠트 삼십 도는 삼십 도니까 루트 삼분의 일인가요? 맞아요? 루트 삼분의 일. 그럼 이거 위아래 곱해주면 삼분의 이가 되겠죠. 어? 맞아요? 네, 이렇게요. 자, 여기는요. 이분의 파이 갖다 대입해보세요. 그럼 얼마예요? 사인 이분의 파이는 얼마? 영이잖아. 맞아요. 그러면 일이잖아. 남는 건 일이고요. 자, 코사인 이분의 파이는 얼마예요? 일이잖아. 영이잖아. <laughs> 헷갈려, 헷갈려. 코사인 이렇게 생겼으니까 얘가 이분의 파이잖아요. 영이죠, 영, 영. 영. 그러면 일분의 영꼴이니까 영이네. 아, 뭐 이상한데? 이거 지금 이거 일이지. 에이, 그럼 다시 해야 돼. 자, 이거 어떻게 해줘? 영분의 영꼴 나왔죠, 지금. 영분의 영꼴 나온 거예요. 그럼 영인자 없애는 문제 할 거야. 그럼 얘를 고쳐줘야 돼요. 얘는 뭐하고 같아요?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x 받았잖아. 그럼 위에 합차로 인수분해 되죠? 일 빼기 사인 x, 일 플러스 사인 x. 약분 약분하면 남는 거 뭐예요? 일 플러스 사인 x 값 남겠죠? 그럼 얼마예요? 사인의 이분의 파이 값은 일이니까 답은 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어요? 네. 자, 밑에 볼게요. 자, 파이 갖다 넣어봐. 사인 파이는 영이네. 사인 이 파이도 영이죠. 영분의 영꼴이야. 그럼 바꿔줘야 돼. 이거 보면 기억나는 거. 대각 공식. 뭐예요? limit x가 파이로 갈 때 사인 x분의 두 배의 사인 x 코사인 x. 약분 약분 되잖아. 그럼 코사인 파이 값 얼마? 마이너스 일. 그럼 답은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로 내시면 됩니다. 음, 이해되세요? 자, 그 다음 문제 볼게요. 그 다음 요거예요, 요거. 자, 우선 사분의 파이 값이야. 사십오 도 값이죠? 그럼 갖다 넣어봐. 일이지 벌써. 여기는 얼마예요? 같으니까 영이잖아. 그러니까 영분의 영꼴 되는 거예요. 그럼 없어지는 거 있을 거라고 반드시. 그럼 얘를 좀 조절해보자. 얘는 뭐분의 뭐예요? 코탄젠트는?
사인, 그렇죠. 탄젠트분의 일이니까 사인 x분의 코사인 x가 나오겠죠? 괜찮아요, 여기까지? 그러면은 일 마이너스 고칠게요. 사인 x분의 코사인 x고 사인 x 마이너스 코사인 x의 limit x가 사분의 파이로 가는 중. 그럼 위아래 분모 분자의 사인 x씩 곱해도 상관없죠. 괜찮아요? 그러면 사분의 파이로 갈 때 사인 x 마이너스 코사인 x가 사인 x의 가로 사인 x 빼기 코사인 x로 될 거 아니야. 약분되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괜찮아요? 그럼 사분의 파이 값 갖다 넣어주세요. 루트 이분의 일이요. 이해되세요? 이렇게 푸는 문제. 자, 옆에 봐봐. 여기 여기요. 자, 우리 아까 했던 거다. 자, 뭐냐면은요. 봐. 이건 증명은 나중에 한번 가르쳐 드린다 했어요. 그때 가서 할게요. 그러니까 결론은 이게 일이라는 것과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탄젠트 x가 일이라는 게 중요하다고. 근데 이게 왜 일인지에 관한 거는 우리가 넓이를 통해서 증명이 가능한데 지금은 별로 안 해도 된다고. 궁금하면 조금 읽어봐요. 그러니까 지금은 기억할 필요가 없으니까. 그럼 요 상황에 대해서요. 요 x와 요 x를 맞춰줘야 된다고 항상. 그 다음에 요 자리와 요 자리의 값을 맞춰줘야 된다고. 그럼 그 극한은 일이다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결과만 이용할 거니까. 그래서 나중에 시험 문제에서 증명하시오는 물어볼 수는 있어. 근데 근데 그거 그때 가서 하자고 삼 학년 때 하는 거니까 지금 당장 안 나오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우선 우선은 푸는 방법부터 한번 익혀볼게요. 그럼 요거 자체를 우선 두 개로 분리하자고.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아하, 그냥 위아래 나눈다가 더 좋았을까? 탄젠트 이엑스 곱하기 사인 삼 엑스 이렇게 나눠보자고. 괜찮아요? 네. 그러면 이거 역수여도 상관이 없어. 역수면 이거 위아래 바꾸면 되는 거니까. 네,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는 지금 이엑스가 필요해. 맞나요? 그럼 나는 여기에 이엑스를 써줘야 되지 약분해서 없어지는 거하고 같잖아. 괜찮아요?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가 필요해요? 삼 엑스가 필요해. 그럼 여기도 삼 엑스가 있어. 약분해서 없어질 거 아니야. 맞나요? 그러면 이 값은 limit 보내면 일이고 이거는 삼 엑스를 여기 분모로 내릴 수 있잖아. 그럼 여기도 일이고 여기는 x가 약분되니까 얼마가 나와요? 삼분의 이라는 극한값이 나온다. 괜찮아요? 네. 자, 밑에도 한번 볼게요. 밑에도. 자, 이 상황이야, 이 상황. 자, 이거 이번에는 이렇게 이렇게 찢어서 하트로 찢어주라고. 빼기니까. 분모 하나에. 그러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사 엑스분의 사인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엑스분의 사인 이 엑스가 될 거 아니야. 여기까지 괜찮아요? 그러면은 숫자 맞춰야 된다고 밑에. 그럼 내가 얘를 삼으로 바꿨어. 그럼 사가 되기 위해서 사분의 삼만큼만 곱해주면 되죠.
맞아요? 네. 그 다음에 여기는요, 이로 바꾸고 여기는 이분의 일 바깥으로 꺼내주면 되잖아. 그럼 사분의 일 똑같아요. 그러면 요 값은 일이 되고 요 값도 일이 돼서 결국에는 사분의 삼에서 이분의 일을 뺀 사분의 일이 극한값이 된다고요. 이해되세요? 네. 자, 밑에 것도 한번 볼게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야. 자, 탄젠트 뒤에 있는 이 정의역 자리가 항상 같아야 된다 그랬어요. 그럼 얘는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두 개를 찢을게 먼저. x 탄젠트에 탄젠트 x로 찢어낼게요. 이렇게. 괜찮아요? 그럼 여기에 적힌 게 여기에 똑같이 적혀야 된다고 이렇게. 그럼 이거는 없어져야 되니까 이렇게 되겠죠. 괜찮아요? 그럼 이 값이 얼마라고? 모양에 의해서 일이 된다고. 얘도 얼마예요? 일이 된다고. 그럼 극한값은 얼마예요? 일이라고. 이해되시나요? 네. 그다음 밑에도 한번 볼게요. 자, 우선 이거는 도가 붙으면 안 돼. 호도법이 아니야. 이거는 육, 육십 분법이잖아. 맞죠? 그래서 이걸 바꿔야 돼. 기억나세요? 일 도는 얼마예요? 파이분의 백팔십으로 정의를 했다고. 아, 백팔십분의 파인가? 백팔십 도분의 파이다. 파이가 백팔십 도가 돼야 되니까. 그래서 백팔십 곱해야지 백팔십 도가 파이가 될 거 아니야. 단위 때문에 그래요. 그럼 여기에서 x도는 뭐예요? 백팔십 파이 x가 되겠죠. 그러니까 호도법으로 나타내는 방법이라 그랬어요. 기억나세요? 네. 그럼 요거를 갖다 집어넣어달라고 여기에. 그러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어, x분의 사인 가로 백팔십분의 파이 x가 된다고요. 괜찮아요? 네. 그럼 이 상황에 대해서요. 자, xx 앞에는 백팔십 도분의 파이가 필요하잖아. 이렇게. 그럼 이 값이 일이 되니까 답은 이렇게 나오겠죠. 이해되세요? 음, 괜찮아요. 네, 좋아요. 자, 그럼 여기 와볼게요. 여기요. 자, 이번에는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이 값을 구해보래. 그럼 우리 항상 했던 거 똑같아? 문서 영 이렇게 했지? 그럼 영이죠. 위에도 얼마예요? 영이죠. 자, 영분의 영 꼴이야. 그럼 이거는 영인자를 없애는 작업을 해줘야 된다고. 그래서 앞에서 극한값을 풀 때 영인자를 없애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었다고. 대표적으로. 유리화 또는 인수분해. 그래서 약분하는 거. 그럼 여기는 뭐냐면은요, x제곱에 관련된, 즉 x분의 sin x를 만들거나 x분의 탄젠트 x를 만들어야지 영인자가 좀 없어진다고 생각을 하면 돼. 왜냐면 sin x하고 x하고 약분되는 건 없잖아. 말 이해됐어요? 그래서 그거를 만들기 위해서 양옆에 일 플러스 코사인 x를 곱해주세요. 이렇게요. 괜찮나요? 그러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제곱에 사인 제곱 x가 되고 분모에 일 플러스 코사인 x분의 일이 남아있다고요. 괜찮아요? 여기까지? 자, 이 말은 무슨 말하고 똑같아요? 가로에서 x분의 사인 x의 제곱이라는 말하고 똑같아요. 이렇게요.
그럼 이 값은 극한 보내면 일이니까 여기도 보내주면 얼마예요? 이분의 일이라는 값이 나오겠죠. 괜찮아요? 네. 밑에 볼게요. 밑에. 여기도 마찬가지야. 없애고 싶어. 이 x 갖다 넣으면은 영분의 여기도 영이란 말이야. 그럼 이 영분의 영을 약분해서 없애는 모양을 만들고 싶어. 그럼 또 보이잖아요. 일 마이너스 코사인 x. 그럼 일 플러스 코사인 x를 위아래 곱해주세요. 그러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사인 제곱 x, x, 탄젠트 x, 일 플러스 코사인 x가 남습니다. 여기까지 되셨어요? 그럼 좀 하나씩 찢어볼게. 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사인 x 하나랑 위에 x 하나 이렇게. 괜찮아요? 그리고 분모에 사인 x 하나 남아있었고 분자에는 탄젠트 x 하나 남아있었고 그 다음에 일 플러스 코사인 x는 그냥 있는 상태. 괜찮아요? 그럼 틀 만들기 위해서 여기도 x, 여기도 x. 상관없죠? 약분하면 똑같으니까. 그럼 얘도 일, 얘도 일, 얘도 일, 갖다 영 넣어주면 답은 이가 나오겠죠. 이해되세요? 네. 밑에도 한번 볼게요. 자, 요 값은요, 무한대로 간다. 자, 우리 무한대로 가는 거 지금 있었어, 없었어? 극한할 때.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sin x가 일이었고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탄젠트 x가 일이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무한대로 가는 건 없었다고, 정의에서. 말이 됐나요? 얘를 바꿔줘야 돼. 뭘 통해서? 치환을 통해서. 그리고 좀 그리고 가볼게. 이거는 축이 t축 하나. 그럼 이건 무슨 축 하나? x축 하나. 그럼 이런 무리함수잖아요, 지금. 유리함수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이 x가 무한대를 향해 갈 때 t는 어디를 향해 가고 있나요? 영을 향해 가고 있죠. 굳이 따지자면 영이 무슨 극한이야? 우극한이었을 거라고요. 말 이해됐어요? 자, 그럼 해봅시다. 그럼 limit t가 영의 우극한, 그럼 여기는 t분의 sin t가 됐을 거 아니야. 그럼 이 값은 얼마예요? 일로 정의가 내려져 있잖아요. 일. 이렇게. 이해됐나요? 네. 자, 여기다 한번 와볼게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야. x가 이분의 파이로 간대. 대입을 해봤어. 영이고 대입해보니까 얼마예요? 영이잖아. 영분의 영 꼴 나왔다. 그럼 이거 좀 바꿔내야 된다, 우리가. 그래서 어떤 모양을 통해 바꿔내야 되나 생각을 하고 딱 보니까 봐봐, x분의 sin x를 limit x로 영을 보냈을 때 우리가 뭔가를 찾아낼 수 있다고. 그래서 얘가 영이 아닌 게 또 눈에 거슬린 거야. 그래서 또 치환을 합니다. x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를 t로 치환할게요. 괜찮아요? 그러면 얘가 이분의 파이로 갈 때 t는 어디를 향해 가나요? 영을 향해 가죠. 그러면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t분의 코사인 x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요. 자, 코사인은 우함수예요? 기함수예요?
우야 기야? 우함수죠. 그러면은 f의 마이너스 x랑 f의 x값이 같다고. 우함수니까. 그래서 얘를 어떻게 다시 조절할 거야. t가 영으로 갈 때 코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x. 아니, t구나. 아이고, 뭐 이상한데? 어허.
그냥 X.
그렇지, 이렇게 t네. 안 넣었구나. 안 넣었어. 안 넣었어, 안 넣었어. 그럼 여기서 볼게요. 얘가 플러스 t인 거야, 지금. 그럼 이제 기억나는 게 있어야죠. 이분의 파이 곱하기 홀수. 어, 기억나시죠? 그럼 이거는요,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사인 t로 바꾸고요. 얘는요, 구십 도에 조금 더 더했잖아. 그럼 몇 사분면각이야? 이 사분면각이니까 부호는 마이너스야. 그럼 극한 보내면 마이너스 일 값 나오겠죠. 이해되세요? 이분의 파이 곱하기 홀수 짝수 했었잖아. 네, 그 문제예요. 자, 여기도 한번 볼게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x가 영으로 가야 되는데 x가 일로 가니까 우리는 x 마이너스 일을 t로 치환하겠다. 어, 그러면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x 자리에 다 t 플러스 일 대입할 거라고요. 그럼 갖다 넣어보자. 코사인 가로 이분의 파이 t 플러스 이분의 파이 위에 거죠? 자, 밑에는요, 일 마이너스 t 플러스 일의 제곱으로 넣어주면 될 거 아니에요. 대입만 했어요. 그러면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얼마죠? 이건 계산하면 합차죠. 제곱이니까 더하면 t 플러스 이 하나, 빼면 마이너스 t 하나 나오나요? 맞아요? 자, 요거 하나. 그 다음 위에는요, 이분의 파이 곱하기 홀수잖아. 맞나요? 이분의 파이 곱하기 홀수니까 얼마예요? 사인 이분의 파이 t가 됩니다. 이해되셨어요? 네. 그리고 구십 도보다 조금 더 갔으니까, 맞죠? 조금 더 갔으니까 그럼 얼마 돼? 얼마나 조금 더 갔을까? 조금 더 갔으니까 항상 조금 더 갔다고 생각을 해요. 이사분면입니다. 네, 그럼 이 상황에 대해서 이제 적용해 봅시다. 어, 그러면 요것만 보면 될 것 같아. 봐봐. t가 영으로 갈 때 난 민서가 또 좀 이따 뭐, 뭐 물어볼지 알아. 난 뭐 물어볼지 아는데 우선 요거 하고 이렇게 구분이 되겠죠. 그냥 분모 분자 좀 찢어봤어요. 내가 원하는 대로. 그래야 모양새 만들 수 있거든요. 그럼 여기에 이분의 파이 붙이고 여기에 이분의 파이 붙여주면 이 값은 limit가 일. 자, 이 값은 얼마에 영 보내니까 이렇게 나오겠죠. 이해되세요? 네, 그래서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음표야 눌러주세요.